전청조와 결혼을 발표하며 논란에 휩싸였던 전 펜싱 선수 남현희가 공범 혐의를 부인한 가운데 선물을 모두 경찰에 제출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남현희는 본인이 피해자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모든 정황이 그녀를 공범으로 가리켰는데요. 이에 따라 남현희의 과거 환승 연애에도 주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4일 송파경찰서는 남현희가 전청조에게 받은 명품 선물 및 차량 등 40여 종에 해당되는 물품을 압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압수품에는 전 씨가 남 씨에게 선물한 벤틀리 차량, 가방, 목걸이, 반지, 시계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남현희는 지금까지 전청조에게 받은 선물들 일체에 대한 소유권 포기서도 경찰에 함께 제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본인이 공범으로 몰릴까봐 이런 행보를 보이는 것 같은데요. 선물뿐만 아니라 전청조가 운영하던 펜싱 아카데미의 수강료도 본인의 계좌로 받았는데 이에 대해서도 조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가운데 남현희의 환승연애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남현희는 전남편인 공효석과 지난 8월 이혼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남현희가 올해 초부터 전청조와 해외여행을 다니고 고급 호텔과 리조트들을 돌아다닌 증거들이 넘쳐났습니다. 결혼 전부터 전청조와 그렇게 어울려 여행까지 다닌 것을 보면 남현희는 전청조의 능력을 보고 환승을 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남현희가 환승을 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남현희는 고등학교 1학년 때 태릉선수촌에 입소했습니다. 청소년 대표팀에 발탁되었던 것인데요. 원우영은 1981년생, 남현희는 1982년 빠른 년생으로 두 사람은 동갑내기 같은 학년 친구로 만나 사랑을 싹 틔웠습니다. 그 이후 두 사람은 경기 때마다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며 닭살 커플이 되기도 했는데요. 그러다 2008년 베이징 올림픽에 출전한 남현희가 은메달을 땄을 당시 원우영은 오늘 한국 펜싱의 역사를 새로 쓴다. 기적이 일어날 것 같다라는 글을 남기며 남현희에 대한 각별한 마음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당시 원우영은 베이징 올림픽을 출전하지 못한 상황이라 마음이 좋지 않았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응원을 해주었습니다. 연애 10년이 다 되어가는 시점에서 두 사람의 결혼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남현희가 성형 논란으로 많은 이들에게 비난을 받을 때도 원우영은 옆에서 응원해 주었는데요. 그런데 남현희가 3년 후 결혼을 한 사람은 원우영이 아니었습니다. 그 상대는 바로 사이클 선수 공효석이었는데요. 남현희와 공효석은 2006 도하아시안게임 직후 서울시청에서 마련한 메달리스트 환영행사에서 처음 만났고 2008 베이징 올림픽 직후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기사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원우영이 2008 베이징 올림픽 당시 미니홈피에 남현희를 응원하는 글을 적은 것을 보면 두 사람이 여전히 사귀고 있었던 것인데 공효석과 새로운 연애를 시작한 시기가 애매하게 겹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남현희는 5살 연하의 공효석에게 환승으로 넘어가 3년 연애 후 결혼까지 한 것인데요. 그렇게 지난 2021년 함께 남편과 딸과 방송까지 나오고 2세 이야기까지 했었는데 그 후 얼마 되지 않아 이혼 절차까지 밟게 된 것입니다. 남현희의 환승 버릇은 고쳐지지 않아 이혼 전에 능력 있어 보이는 전청조로 환승을 한 것인데요. 부에 대한 욕망으로 가득 찬 남현희, 더 이상의 피해자 코스프레가 아닌 진짜 피해자들에게 변제를 하길 바랍니다.